저 물결표 아스님 어서오세요. 오제예요.
히트!
통영이 시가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히트!
굿모닝.
어, 으이샤. 오, 크고! 오! 어, 성대가 너무 크다, 이거. 와, 성대가 너무 크다.
육십오제야 배가 한쪽으로 기운다.
오! 이거, 이거 좀 대주세요.
가만히 있다가 싶더래.
아! 아!
아니, 그, 그게 필요야.
아! 어제 참돔 잡았어! 와우! 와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여기 잡으면 된댔어. <laughs> 줄 좀 풀고.
자, 사진.
축하 축하.
<laughs> 나 잡았어! 아, 좋았어! 아스!
쪼 물결표 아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우! 아스! 우와! 잡았어요! 아스가, 와!
어떻게 한다.
쪼 물결표 아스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얼떨결에 잡은 거 아니라니까요. 그만 입질 보고 잡았다니까요. 와, 진짜 얼떨결에 잡았대. 나 진짜 이거 입질 보고 잡은 거거든. 슈! 이쁘죠? 자연산 참돔. 저으면 수선 좀.
앞으로 흘림 낚시해야 되겠네.
버퍼유.
어, 버퍼 이유? 어, 버퍼! 저 잡았슈! 친구! 친구? 끝에 친구? 나 잡았슈! <laughs> 우와.
어, 왔다, 왔다, 여기 왔다.
어, 왔어, 왔어! 이거 좀 빼주면 안 돼요?
어, 아니, 저 앞에도 괜찮겠다. 나,
통영이 시가리님 어서오세요.
우와.
나 보네.
넘치.
앞에도 왔다.
어, 내, 내 바꿔 내가 뺐어. 어. 어. 예쁘죠? 얘네도. 어, 얘도 예쁘지? 얘네. 이렇게 밑으로 잡으면, 밑으로 아가미 쪽으로 잡으면 위험하진 않아. 이렇게 잡으면 위험하거든? 이 가시 때문에. 이렇게 잡으면 움직이지도 않고 딱 이렇게 잡으면 돼요. 어. 그죠? 어. 이쁘죠? 어, 어, 아까 어디? 히트!
왔다. 오!
오!
오! 오! 발 밑에서 먹네.
오, 찬다.
오.
맞네.
우와!
수치야.
이거, 이게, 이게. <laughs> 참돔이다! 치는 거 봤지? 어떻게 치는 거 봤지? 나다, 나. 아, 미친 거 아이가? Oh my God. Oh my God.
바라 찌까난 뒤 루어대라 훅 치고 들어가잖아.
어. 그래, 재밌잖아. 재밌으면 되지. 이거, 이거 빼는 거 없어. 와, 후킹 야무딱지게.
들어갔다.
위턱에, 위턱에 완전히 야무딱지게 됐어. 와, 후킹 솜씨가. 이, 어, 야무딱지게 후킹을 딱 해갖고, 세리마.
야무지게 물어아. 시 밑줄 아징 칠십칠님 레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히트!
오, 크다, 크다. 오, 이건 좀 휘어진대.
시 밑줄 아징 칠십칠님 레드벌룬 두 개 감사합니다.
선장을 잘 만나고. 어? 선장을 잘 만나고 지금.
시 밑줄 아징 칠십칠님 레드벌룬 세 개 감사합니다.
오, 참도.
<laughs> 뿌디, 뿌디, 뿌디.
뿌띠, 뿌띠.
시 밑줄 아징 칠십칠님 레드벌룬 네 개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뒤로 하면 안 돼. 선장님이.
시 밑줄 아징 칠십칠님 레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laughs> 왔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죠? 위에, 위에 후킹이 야무딱지게, 어, 옷걸이로 야무딱지게 됐어요. 어, 잘했죠? 훅, 어, 감사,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 두 번째 흘림, 어, 제가 삼수 많이 했어요. 그래도. 어, 되게 이쁜 놈들로 세 마리 잡은 거, 그거, 음, 오늘은 세 마리로 만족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어, 끝났어요. <laughs> 끝났습니다. 참돔 세 마리로 끝! 오늘 그 전체 조과는 한 열 마리? 십수, 십수 정도 했어요. 어, 십수 정도면 많이 한 거죠. 어, 혹돔도 두 마리 잡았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어, 지켜주신다고 감사합니다. 어. <laughs> 어.
비 오는데.
그러니까, 어, 비 오는데 이제 들어가려고요. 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안녕. 감사합니다, 오빠.